이게 뭐 서지현 검사의 이 성추행 사건 이후에 소위 우리 미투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나도 예전에 그랬습니다. 이 미투 운동이 뭐 정치권을 비롯해서 정말 전방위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문화계로까지 이게 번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음, 그런데요. 오늘 아마 인터넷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저희 자막에도 나오고 있는데 이 괴물이라는 단어가 하루 종일 화제가 좀 됐었거든요. 노 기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괴물이라는 시로 어떤 성추행 관련된 의혹을 폭로한 사람이 있어서 그런 건데요. 이제 최영미 시인이 쓴 이제 괴물이라는 시로 인해서 이게 좀 세상에 공개가 된 겁니다. 그 시 내용을 잠깐 소개해드리면요. 뭐 이엔이라고 지칭을 하는 이제 어떤 원로 시인이 있는데요. 이엔 선생 옆에 앉지 말라고 문단 초년생인 내게 뭐 K 시인이 충고했다. 뭐 젊은 여자만 보면 만지거든.
어허.
그리고 이런 표현도 등장합니다. 이엔 선생이 누군지를 조금 유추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예.
노털, 노털상 후보로 이엔의 이름이 거론될 때마다 이분이 노털상 받는 일이 정말 일어나면 이 나라를 떠나야지, 뭐 괴물을 키운 뒤에 어떻게 괴물을 잡아야 하나 이런 글을 올린 건데 누군지 약간 유추가 되는 글인데다가 최영미 시인도 문단에서 상당히 조금 뭐 영향력이 있고 유명한 시인이다 보니까 최영미 시인의 어떤 미투 운동 때문에 상당히 문화계로 번진 뭐 이런 성추행, 성폭력 의혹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그 뭐 누구라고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뭐 노벨상 후보로 거론된 어, 문학계 인사는 딱 두 명이고요. 그 가운데 시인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다만 저는 실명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 그런 미투 운동에 동참한 최영미 시인하고 제 옆에 앉아 계신 그 정성희 팀장과는 거의 뭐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정말 친분이 두터운 그런 사이라는데 맞죠, 팀장님?
아, 예.
예.
대학 시절에서 선후배로 만나서 지금까지 이제 잘 알고 지내고 있습니다.
예.
뭐 최영미 시인은 아시다시피 이제 서른 잔치는 끝났다라는 그 아주 도발적인 제목의 그런 시로 아주 문단에 큰 어떤 충격파를 주면서 했던 그 활약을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여러, 여러 권의 시집과 소설도 발간을 했고 신문에 칼럼도 쓰면서 사회적인 문제의 목소리도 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도 그 이엔이라고 지칭된 시인이 누군지 금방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예.
과거에 실명으로 그 시인의 이름을 저한테 말한 적도 있었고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또 그 최영미 비단, 비단 최영미 시인이 아니라 이 이엔 같은 시인 같은 경우는 오늘 유근 시인이 자기 이제 세, 어, 에스엔에스도 올렸지만 이미 육십, 칠십, 칠십 년대, 팔십 년대부터 뭐 문단에는 파다하게 알렸던 시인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새삼스럽지 않다 이런 내용의 글을 어, 띄웠는데 그만큼 그 문단 내에 성추행, 성폭행, 성희롱 문화가 아주 만연돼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인데 어, 최영미 시인이 그걸 그냥 한번 드러낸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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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최영미 시인이 팀장님 괴물에서 이렇게 아까 그 그래픽 보면 이엔 선생 옆에 앉지 말라고 문단 초년생인 내게 저 K 시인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선배 시인이 뭐 충고를 해줬다. 아, 젊은 여자만 보면 만지거든. 그러니까 저 이엔이라는 그 시인이 그 문학계에서는 그동안 뭐 굉장히 저런 부분과 관련해서 좀 좀 많이 좀 악명이 높았었던 모양이죠, 정 팀장님?
네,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다 일일이 말씀은 해드릴 수가 없지만 아주 손버릇이 나쁘다 그런 얘기는 이제 많이 들었었고요.
네. 아, 그 정도예요?
근데 워낙에 이제 문단 내의 거목이고 노벨상 후보로 매년 이제 호-, 그, 그 거론이 되고 저도 논설위원 시절에 노벨상을 탈 걸로 예상하고 사설도 여러 번 미리 써놨던 인물입니다.
예. 예. 아.
그만큼 굉장히 이제 큰 시인이기 때문에 소위 우리가 지금 왜 정치데스크에서 그 얘기를 하냐, 이것이 권력과 관계된 문제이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그게 남녀 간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권력이 워낙 이제 그 문화 권력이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가 클 경우에 여자들이 저항하지 못하는 거고, 지금은 신춘문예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어떤 문단 초년생들이 등단할 기회가 있지만 옛날에는 이제 추천이라고 했어요.
예. 음. 예.
그 문단의 원로가 추천함으로써 두 명이 추천함으로써 이제 문단의 시를 발표하거나 작품을 발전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뭐 여러 가지 갑질 문란이 나오고 있지만 정말 갑중이 갑이죠.
아. 네.
그런 사람, 그런 어떤 권력 구조 안에서 이런 것이 아주 만연해 있었다.
음. 예. 예.
그것이 이제 드러난 것이죠.
정 팀장님, 이거 혹시 답변이 가능하실지 모르겠는데 최영미 시인이 괴물에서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이엔이라는 사람을 비판했던 소설가 박 선생도 이엔의 몸집이 커져 괴물이 되자 입을 다물었다. 뭐 박 선생이라고 표현은 됐습니다만 이, 이런 것들도 좀 실제로 많이 있습니까? 옆에서 좀 이렇게 안 좋게 보다가 뭔가 그분이 잘 나가는 상황이 되니까 입을 다물었다. 약간 그런 말로 읽히거든요. 예.
그렇죠. 지금 뭐 그 비단 이 시뿐만 아니라 다른 뭐 작, 작가, 소설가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예.
그 소위 옛날에도 제가 그 문화부의 여기자들도 심지어 뭐 성추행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 문단의 원로들이 그만큼 그 사람들의 권력이 큰데 이 문단에서는 정말 내가 뭐 예를 들어 기자로서 이, 이 사람한테 작품을 하나 받아야 되거나 출판사 직원인데 하나 받아야 되는데 어, 이렇게 어필을 했다가는 어, 이제 그 목적에서 완전히 매장되는 분위기가 되니까 정말 어떤 정치 권력 못지않게 이 문화 권력 앞에서는 여성들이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던 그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이죠.
아. 예. 자, 그런데요, 시청자 여러분, 어, 최영미라는 시인이 어제 이제 미투 운동에 동참을 했습니다. 이엔이라는 사람이 상습적으로 성추행을 해왔다. 실명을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그러는데요. 이번 이 괴물이라는 시를 발표하기 전에 최영미 시인이 지금으로도 좀 시간은 됐는데 이천오 년도에 돼지들에게라는 시집을 발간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정 팀장님께서 사실 오늘 저랑 오전에 통화하면서 이 시를 꼭 지금 저한테 준비해달라고 정 팀장님이 말씀을 하셔서 제가 판넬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정 팀장님, 이게 이천오 년도에 최영미 시인이 발표한 돼지들에게라는 시집 중에 있는 또 시의 한 구절인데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돼지들에게라는 이제 시집 자체의 이름도 돼지들에게고 이 시의 이름도 돼지들에게, 돼지, 돼지들에게입니다. 한번 이제 읽어볼까요?
어, 언젠가 몹시 피곤한 오후 돼지에게 진주를 준 적이 있다.
자, 언젠가 몹시 피곤한 오후 돼지에게 진주를 준 적이 있다.
네.
예.
좋아라 날뛰며 그는 다른 돼지들에게 뛰어가 진주가 내 것이 되었다고 자랑했다. 키는 굉장히 연작시라 깁니다. 그날 이후 열 마리의 배고픈 돼지들이 달려들어 내게 진주를 달라고 외쳐댔다.
예.
이런 내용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돼지가 누군가 하는 것이 그 당시에 굉장히 화제가 됐습니다.
네.
일종의 위선적인 이제 진보 계통에 있는 지식인들을 이제 상징한다.
예.
그것을 알 수 있는 말이 이제 또 다음에 또 나올 겁니다.
네.
감옥에 갔다 왔고 사람들이 추앙하고 그, 그런데 본인이 영웅이 되다 보니까 본인이 이제 부끄러움을 모르고서 이렇게 돼지들같이 행동을 한다.
음. 음.
이런 어, 내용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것처럼 최영미 시인이 어떤 문단 내에서 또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당해온 것은, 아, 최영미 시인뿐만 아니라 많은 여성들이 당해온 것은 굉장히 오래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이거 다시 한번 좀 잡아주시겠습니까? 어, 시청자 여러분도 혹시 이 시 보면서 어떤 좀 생각이 드시는지 잘 제가 일일이 뭐 말씀을 못 들으니까 모르겠지만 아마 그냥 대부분 일반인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아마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최영미 시인이 이천오 년도에 돼지들에게라는 시를 썼는데요. 오늘 하루 종일 노기자 뭐 인터넷상이나 여기에는 최영미 시인이라든지 이런 뭐 이엔 선생이라든지 굉장히 논란이 좀 뜨거웠죠. 하루 종일 지금까지도 그런 것 같은데요.
지금 들어오기 전에도 보니까 이엔 선생이라는 검색어가 상위에 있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사실 기사 밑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 실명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누군지 지금 시청자 여러분도 왜 다 아는데 얘기를 안 하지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워낙 이제 유명 인사다 보니까 그런 논란들이 상당히 많았고요. 그리고 사실 미투 운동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검찰로부터 시작이 됐지만 우리 사회에 워낙 만연해 있었던 일이다 보니까 지금 누군가가 뭐 새로운 문제를 제기했을 때 거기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은 상당히 뜨거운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 일반 이제 어떤 시청자라든지 이제 일반 국민들은 포장된 모습만 보잖아요. 특히 권력자들에 대해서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몰랐던 사람의 어떤 위선적인 모습이 드러난 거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뜨거운 것 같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해야 될 건 아까 그 돼지들에게 등장했던 그 최영미 시인이 지목한 돼지는 그 이엔 선생하고는 다른 사람인 것이죠?
저는 다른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본인이 공개한 적은 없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은 저희가 좀 분명히 해야 될 것 같고요. 잠깐 문학에 그만큼 만연하다는 거죠. 이런 행태들이요. 자, 그래서요. 이 최영미 시인이 돼지들에게라는 시집에서 돼지의 변신이라는 시에서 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건 제가 좀 읽어볼까요? 그는, 그러니까 돼지를 일컫는 것 같습니다. 그는 워낙 작고 소심한 돼지였는데 어느 화창한 봄날 감옥을 나온 뒤 사람들이 그를 높이 쳐다보면서 어떻게 그 긴 겨울을 견디었냐고 우러러 보면서 하루가 다르게 키가 커졌다.
그러니까 아까 돼지들에게서 나온 돼지를 지목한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정 팀장님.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최영미 시인의 입을 그대로 빌자면 어, 위선적 지식인에, 지식인에 대한 얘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하.
어, 돼지들에 대해서는. 그리고 괴물에 대해서도 특정인을 생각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쓰다 보니까 특정인이 어, 특정인으로 어떤 생각이 몰아질 수밖에 없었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얘기를 할 때는 문학 작품이기 때문에 현실과 똑같지는 않겠지만은 본인이 시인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감수성을 가지고 작품을 쓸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나 그런 경험들은 충분히 많았다는 것이죠.
네. 예. 그러니까 이 최영미 시인 같은 경우는 사실 그동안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러니까 비, 그냥 왜 이 문학계 이런 일들이 우리가 일반인들이 모르는 게 굉장히 많은가 보죠, 정 팀장님?
아까 얘기했지만 문학계는 정치계가 저리 가라고 할 정도로 문단의 권력이 셉니다.
실제로? 예.
한두 명의 작가가 작품이나 어떤 내용을 가지고 컨텐츠를 가지고 어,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들이 많고요.
아. 예.
어떤 등단 과정이나 그다음에 서로 평가를 해주는 논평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사적으로 아름아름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은밀하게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 행동이 많고 그거에 대해서 피해자가 더욱더 말을 할 수 없는 분위기가 검찰 못지않다는 것이죠.
네. 예. 제가 사실은 아까 정 팀장님하고 오전에 통화하면서 이 돼지가 어느 분인지는 사실은 대략 저한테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이게 방송에서 저희가 뭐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지금도 소위 어, 어느 정도 권력을 갖고 있는 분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정 팀장님?
지금 정치계에 있는 분은 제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어, 저는 들었습니다.
예. 아하.
근데 어, 뭐 이거를 본인이 시인 본인이 얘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얘기할 수 없고 저도 뭐 대체적인 추제, 추정이지만은 제가 얘기한 거는 특정인이 궁금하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분위기가 굉장히 만연해 있다는 것이죠.
예. 예.
여기에서 아마 자유로운 사람이 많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대한민국에서요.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최영미 시인의 미투 운동 동참에 따라서 이게 이제 문학계라까지 번진 양상인데 자, 안타까운 우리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시간이 어느덧 다 됐군요. 저는 육십 초, 일 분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